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움의 강도는 다르겠지만 그것이 모든 사람들이 경험하는 현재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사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에 대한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 번은 존스 홉킨스 대학의 사회학 교수가 자기 과목을 듣는 학생들에게 이런 과제물을 내주었습니다. 도시 슬럼가로 들어가서 그곳에 사는 소년들 이백 명을 뽑아서 인터뷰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터뷰에 근거해서 그들의 미래를 예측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현재 그들의 상태를 보고 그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것을 예측하라는 그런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도시 슬럼가의 참상을 한 번도 제대로 들여다보지 못한 이 학생들은 자신들이 목격한 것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처음 봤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들이 인터뷰한 학생들의 구십 퍼센트가 앞으로 장차 감옥에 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로부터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 년에 이 과제물을 내주었던 교수님이 또 이십 년 후에 똑같은 과목을 듣는 학생들에게 똑같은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인터뷰에 응했던 그 이백 명의 소년들을 찾아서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떤 일들을 하는지 그것을 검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 명을 조사를 해보니까 그 이백 명을 다 찾지는 못하고 백팔십 명을 찾았는데 백팔십 명 중에서 네 명만 감옥에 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예측이 이 정도로 크게 빗나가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그, 그 오루크라는 그런 여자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이 자기들이 고등학교 시절 중에서 가-, 경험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영향력을 미쳤던 그런 분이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런 예상 외의 놀라운 대답을 들은 이 학생들은 이번에는 이 여선생님이 어디 있나 수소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선생님을 찾았는데 멤피스의 어느 한 노인 요양소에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 가서 이 여선생님을 인터뷰했습니다. 자초지종을 다 이야기하고 어떻게 그 여선생님이 옛날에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실 수 있었는지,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감옥에 가지 않고 선량한 시민으로 잘 살 수 있었는지 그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럴 때 이 오룩 선생님은 의아해하면서 이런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한 일은 별로 없습니다. 제가 한 일이라고는 그저 하나의 하나의 정성껏 사랑해 줬을 뿐입니다.
하나의 하나의 정성껏 사랑해 줬습니다. 자, 이보다 그녀의 삶을 더 잘 설명해 주는 표현이 있을까요? 오늘 로마서 십삼 장에서 읽으신 부분은 사랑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구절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 중에 이것이 이제 기독교의 핵심 사항이라는 것 우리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실제로 우리 삶에서도 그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알고 시행하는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사랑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사랑은 정말 무엇일까요? 사랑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 가르치는 사랑은 감정이라기보다는 의지라는 사실입니다. 포근한 기운이 무럭무럭 피어나는 그런 포근한 감정의 상태가 아니라 그런 감정의 차원을 넘어서 의지적으로 사랑하고자 하는 그 사랑의 결심의 상태인 겁니다. 이 설교를 듣고 계신 분들 중 다수가 이미 이 진리를 터득하고 실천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미 오랫동안 성공적으로 다들 가정생활 해오신 분들이고 또 결혼생활 해오신 분들입니다. 제가 오늘 사랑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이미 이 진리를 다 알고 계신 분들은 이해하고 들어주시기를 바라고, 이 말씀은 아직 사랑의 진리를 이해하지 못한 젊은이들을 위해서, 아니면 연세는 드셨지만 아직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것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요즘 사람들은 사랑을 영속적인 차원이 아니라 의지의 차원이 아니라 순간적인 감정의 차원으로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사랑을 느낀다. 지금 너무나 행복하다. 아니면 더 이상 나라는 사랑을 느끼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 사랑은 없는 거다. 이런 식의 말을 즐겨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진정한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그 이상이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은 언제나 어느 상황에서나 사랑하겠다는 의지이며, 심지어 우리의 감정이 정반대 방향으로 흐를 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겠다는 의지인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패턴을 생각해 보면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더욱더 확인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일시적인 감정과는 전혀 상관없는 차원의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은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일시적인 감정에 따라서 주시기도 하고 안 주시기도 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우리에게 의지적으로 사랑을 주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께 기쁜 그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고 해서 오늘은 나에게 햇볕을 주시고 내일은 내가 그렇게 못 산다고 뭐 흐린 날을 주시거나 비 오는 날을 주시거나 그러지 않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변함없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만 그 혜택을 보는 것이 아니라 불의한 사람도 똑같이 그 혜택을 본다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매일같이 변하는 일시적인 감정에 따라서 사랑하고 사랑 안 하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패턴을 본받아서 그런 방식으로 의지에 기초해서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그런 사랑을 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딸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어느 날 저녁 연세가 든 체로키 인디안 추장이 손자를 앞에 두고 사람, 사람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얘야, 사람의 마음속에는 두 마리 늑대가 살고 있단다. 서로 그리고 싸움을 하고 있단다. 하나는 악한 늑대인데 이놈은 분노와 탐욕과 교만과 열등의식과 자 이런 그 나쁜 그 악을 의미한다. 또 하나는 선한 늑대인데 이놈은 사랑과 소망과 평화와 기쁨과 믿음, 자 이런 선을 상징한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항상 이 두 마리 늑대가 싸움을 벌이고 있단다. 자, 이렇게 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손자가 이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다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래서 결국 누가 이겨요? 어떤 늑대가 이겨요? 할아버지가 대답합니다. 네가 계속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긴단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늑대에게 먹이를 주느냐에 따라서 그 놈이 힘이 세져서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전체를 이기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사랑이란 늑대에게 먹이를 주고 내 감정이 일시적으로 먹이를 주고 싶지 않을 때도 이렇게 먹이 주는 과정을 계속 지속을 하면 우리 마음속에서는 사랑이 강해져서 결국 나는 사랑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한동안 사랑이라는 늑대에게 먹이를 주다가 별로 기분 좋지 않다고 반대로 미움의 늑대에게 먹이를 주기 시작하면 계속 그것이 지속이 되면 어느 순간인가 우리는 믿음으로, 미움으로 가득 찬 사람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일 그 기분과 상관없이 감정과 상관없이 사랑에게 계속 먹이를 주어야 됩니다. 이거는 기분과 상관없는 의지의 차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계속 사랑하겠다는 의지인 겁니다.
사랑의 주제와 관련하여 한 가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만 사랑하고 자기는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웃 사랑하라고 계명 주신 것이 자기 사랑하지 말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자기를 학대하라는 말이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렇게 우리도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중에 보면 자존감이 전혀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기는 아무 가치도 없고 하나님도 자기를 사랑하지 않고 아무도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남들도 자기를 사랑해주지 않기 때문에 자기도 자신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막 학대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존감이 없는 사람은 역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정상적으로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뭔, 무엇가 사랑인지를 모르고 어떻게 남을 사랑해야 하는지 그 방법도 모르기 때문에 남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 사랑은 언제나 건전한 자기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면 어릴 적에 심한 학대를 받았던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과거에 아픈 경험이 치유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되지 않으면 자신에 대한 아주 낮은 자존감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전혀 신뢰할 수도 없고 사랑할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종류의 잔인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과거를 보면 한결같이 과거의 학대의 경험으로 자존감이 없어져 버린 것을 우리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남을 사랑하는 것의 선행 조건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런 의문이 생길 겁니다. 우리가 자기를 사랑해야 한다고 할 때 나쁜 종류의 자기 사랑, 즉 이기적인 자기 사랑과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사랑, 건전한 자기 사랑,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기적이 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건강한 자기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똑같이 나 자신을 사랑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실 정도로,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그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시기까지 그 정도로 사랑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정도의 굉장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눈에는 당연히 우리가 이 세상보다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아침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자존감이 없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과거가 어떻든 간에, 여러분의 현재 상태가 어떻든 간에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사랑스럽고 귀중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이렇게 퍼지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고립되기 시작하면 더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정신적으로 어려워지고 또 그런 정신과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과연 나란 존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런 귀중한 존재라는 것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스스로 그렇게 귀중한 존재이고 충분히 사랑받을 존재인 것을 깨달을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와 함께 더 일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더 큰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이웃사랑에 대해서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하면 성경에서 명령하는 전체 계명을 다 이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피차, 이거는 one another, 서로라는 뜻이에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이것은 others라고 되어 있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자, 여기에 사랑하라는 표현이 이 한, 한 표현에 이 두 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하나는 피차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 서로라는 단어가 있고, 이건 love one another 그 뜻입니다. 또 하나는 남을 사랑하라 라는 말이 또 있습니다. 이건 love others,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이죠. 첫 번째 표현인 서로 사랑하라는 어구의 이 서로, 서로 피차라는 단어는 그리스어로 알렐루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같은 부류에 속한 사람들을 의미할 때 사용합니다. 가령 친한 우리들끼리 서로 사랑하라고 할 때 이 서로 알렐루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반면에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할 때의 남, 이것은 다른 종류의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어 원어의 그 헤테로라는 단어인데, 나하고는 별 연관이 없는, 나와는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들을 의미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각을 가지고 이 팔 절 말씀을 다시 읽으면 어떤 의미가 됩니까?
아는 사람끼리, 우리 공동체에 속한 똑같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당연히 서로 사랑해야 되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말고 나와 완전히 다른 사람, 나와 다른 부류의 사람들도 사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율법의 명령을 온전히 수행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다른 부류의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다못해 우리 교인들끼리 밥을 먹을 때도 조금이라도 더 친한 사람들끼리 앉아서 함께 밥을 먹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들의 습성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와 성격이 다르고 사회적 위치가 다르고 지식 수준이 다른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일반 사회에서는 사랑은커녕 가까이 하기도 싫은 다른 부류의 사람들을 찾아가서 사랑하기란 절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렇게 나와 다른 사람, 즉 남을 사랑한다는 것이 율법을 이루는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생각을 할 때, 아, 나는 그래도 열심히 사랑하고 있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할 때 누구를 대상으로 합니까? 주로 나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나하고 어느 정도 말이 통하는데 그래도 어떤 때 티격태격하는 그 정도 사이, 그런 사람들을 온전히 사랑하려고 노력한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위안을 갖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바운더리를 넘는 사람들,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 도저히 같이 가고 싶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을 할 때 이게 율법의 행위를, 율법을 이루는 그런 행위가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노숙자들에게 오랫동안 밥을 줬습니다. 우리와 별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죠. 또 먼 나라에 있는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가서 선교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와 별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고 사랑했습니다. 또 지금도 사랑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합니까? 왜 우리가 별로 신경 쓰고 싶지 않은데 그런 일들을 해야 됩니까? 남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뿐이 아니라 우리는 교회 내에서도 철저히 사랑의 계명을 실천해야 됩니다. 우리 교인들 간에 보면 나에게 부담이 되는 사람이 언제나 있습니다. 나와 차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친해지기 힘들고 가까이 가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신앙의 방식이나 생각이 너무나 달라서 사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성경의 명령을 실천하는 겁니다.
지그 지글러가 쓴 그 See You at the Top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었습니다. 어느 노인이 한겨울에 버지니아 강둑에 서 있었습니다. 강을 건너야 되는데 다리는 없고 물은 너무 찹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아, 도저히 건, 건널 용기가 나지 않아서 혹시 조금 기다리면 말 타고 지나가는, 옛날 얘기니까 말 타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텐데 봐가지고 상황 봐서 그 사람에게 좀, 좀 말 태워서 자기를 좀 건네달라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한참 기다린 후에 보니까 여러 명의 사람들이 말을 타고 자기에게 달, 아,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강을 건널 텐데, 아, 그는 이제 첫 번째 사람들을, 사람을 보고 그냥 보냅니다. 두 번째 사람도 그냥 보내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사람도 그냥 보냅니다. 그 여섯 번째 사람이 다가오는데 이 노인은 아, 그 사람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를 쳐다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죄송하지만 아, 이 물이 너무 차니까 아, 저를 태워서 이 강을 좀 건네 주시겠습니까? 이 사람은 즉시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고 이 노인을 태워줬습니다. 이제 강을 다 건넜습니다. 다 건넌 후에 이제 내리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이 말 태워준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이때 말에 탄 사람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노인 양반, 한 가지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내가 보니 내 앞에 가는 사람들에게는 태워달라고 부탁하지 않고 다 그냥 보내더니 나를 보고서 나에게 태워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노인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말 타고 오는 사람들 눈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씨도 안 먹힐 것 같았습니다. 그 사람들 눈에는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그 눈길도 없었고 그 사랑의 그런 감정 아무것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지금 앞에 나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도와주기 싫으면 어떻습니까? 눈길을 안 주죠. 아니면 싸늘한 눈길을 보내든지, 그러면 상대방이 알아요. 그래서 아예 물어볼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사랑의 눈길을 보내고 있으면 그 사람도 알아서 또 그 요청을 하는 거죠. 그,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딴 사람들은 눈을 보니까 아예 불가능하기 때문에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선생님의 눈을 딱 보니까 사랑이 느껴지고 연민이 느껴지고 내가 부탁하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부탁을 한 겁니다. 이 말 위에 탄 사람은 이 말을 듣고서 그냥 감동을 받고서 아, 정말 그렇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백악관으로 말을 몰고 왔습니다. 이 사람이 다름 아닌 토마스 제퍼슨이라고 합니다.
만일 이 마지막 말을 탄 사람이 여러분이라면, 그리고 그 노인이 그 차가운 강 앞에 서 있다면 과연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태워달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여러분의 눈길을 딱 보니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앞에 그냥 보낸 사람들처럼 다 보내고 할 수 없이 아무도 없어서 그 차가운 강을 자기 발벗고 갈 수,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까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사실 모든 사람이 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이런 시기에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의 차이가 더욱더 커집니다. 가진 사람도 힘들지만 못 가진 사람은 정말 힘듭니다. 건강한 사람도 힘들겠지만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훨씬 더 힘듭니다. 어떻게 보면 불편한 사람과 정말 힘든 사람의 차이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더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사랑의 눈길을 보내야 됩니다. 특별히 속회, 한 속회를 이루고 계신 분들, 속회 회원들 잘 챙기시고, 그리고 그 어떤 음식이라든가 어떤 medical need라든가 그런 것이 그 특별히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신경 써주시고, 또 그렇게 속회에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으면 여러분들 사무실로 연락을 하셔서 그 어떤 특별한 need가 있는지 그것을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인들 중에서 그래도 조금 힘이 되고 또 도와주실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 속장님들, 속회 인도자들 특별히 신경 쓰셔서 또 이 점 유의해 주시고, 이렇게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더욱더 이제 사랑의 끈이 더욱더 느슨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굳건해지도록 여러분들 노력해 주시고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시고 사랑의 눈을 가지시고 사랑의 손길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를 통해서 이 시기가 언젠가는 끝나게 될 텐데 이것이 다 끝난 후에는 더욱 하나님께서 우리 이전 상황보다 이후의 상황을 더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 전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또 우리가 그 티비 앞에서 또 인터넷 앞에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나마 우리가 그런 경로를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예배에 참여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사랑의 계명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에 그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실제 삶에서, 우리 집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일시적인 감정에 기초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게 하시고 의지에 따라 사랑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 자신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이웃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율법을 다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